슈팅 방법에 대해서 오일영 교수님께서 강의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경기 중에 그 경기를 마무리, 공격으로서 마무리하는 것이 결국 이제 슈팅인데요. 정확한 슈팅을 한다라는 것이 이렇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죠. 정확한 슈팅을 하기 위한 자세는 일단은 슈팅은 볼이 크로스바를 넘지 말아야 되겠죠. 크로스바를 넘지 않은 상태에서 직선으로 나가는 슈팅이 가장 이상적인 슈팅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 슈팅할 때 기본적인 자세는 킥할 때랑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슈팅을 할 때는 들어가는 스텝이, 발 딛는 스텝이 공과 일직선이 돼야죠. 킥은 약간 뒤로 빠졌고 좀 간격이 있었습니다. 근데 슈팅은 공과 일직선이 돼야 되고, 발등, 인스텝이라 그러죠. 이 발등에 공이 정확하게 맞출 수 있도록 각도를 잡는 게 좋겠죠. 그래서 슈팅할 때 자세는 몸이 뒤로 넘어지는 것보다는 그 착지발을 중심에 두고 정확하게 임팩을 대서 공을 맞췄을 때 쭉 뻗어졌을 때 엄지 발가락이 보통 이렇게 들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에는 좋은 슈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엄지 발가락을 최대한 밑으로 눌러서 발끝을 쫙 펴주는 자세가 마지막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들어가는 자세에서 무릎을 구부렸을 때 이 접는 각도, 그 접는 각도에서 쭉 휘는 동작, 이 동작이 정확하게 나온다면은 아주 멋진 슈팅으로 연결시킬 수가 있겠죠. 한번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슈팅 들어가는 각도는 발등에 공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30도나 40도의 각도가 아니고 약 10도나 15도 각도로 뒤에서 들어가는 것이 정확한 발등에 맞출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죠. 그래서 정확한 위치에서 들어가면서 쭉 뻗어준 동작이 될 때 공이 직선으로 쫙 날아갈 수 있는 그러한 멋진 슈팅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시범을 한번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세요. 네, 우리 유 감독. 자, 여러분이 한번 직접 눈으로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예, 멋진 슈팅이 나왔죠. 크로스바를 맞히는 슈팅이 나왔는데 지금 시범을 보이는 우리 그 유 감독의 어떤 자세는 상당히 좋습니다. 약간 이제 자세가 슈팅할 때 들리는 자세가 나왔지만은 들리는 것보다는 슈팅을 한 이후에 앞으로 이렇게 진출할 수 있는 그런 슈팅이 된다면 여러분도 경기 중에 멋진 슈팅으로 아주 환상적인 득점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쁨을 맛볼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일영 교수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